오늘의 날씨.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 하늘이 좀 이뻐 보이긴 하는데 사실은 조금 흐려요. 위에는 맑고 아래는 조금 흐리다. 구름이 좀 많이 껴있고. 오늘의 러닝 코스는 요 밑에 있는 보타닉 가든 여기를 뛰러 갈 생각이에요. 이렇게 야무지게 따서 외국 언니들처럼 뛰러 갈 거예요. 머리가 하나도 거슬리지 않게. 조금 생김새가 <laughs> 웃기긴 한데 선글라스 써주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어때요? 되게 안 거슬리고 머리 안 감고 티도 안 나고 괜찮을 듯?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오늘 날씨 good! 근데 엄청 습하다 날씨가. 햇볕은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와, 날씨 너무 좋다. 그래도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 괜찮아, 나에겐 선글라스가 있기 때문에. 말꼬랑지가 뒤에서. <laughs> 와, 하늘 진짜 이쁘죠? 보타닉 가든에 뛰러 왔어요. 시티 보타닉 가든. 아, 진짜 너무 좋다 분위기. 아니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지금 내 옷 새똥 맞은 것처럼 <laughs> 이렇게 돼 있거든요. 미치겠다. 너무 좋아서. 길이 맞나 여기? 어디로 가야지 강변이 나올까요? 너무 좋죠 여기. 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엄청 시원해. 아, 나 빨리 뛰고 선생님이랑 커피 먹으러 가야지. Thank you. 여기 왜 때문에 펜스가 있는 거죠? 한 달 전에 없었다 그러던데. 그래서 앞에 가서 사진을 찍지 못한다는 점. 좀 앉아 쉬고 싶은데 잠깐만 쉴 수 없을까요? 벤치가 없다 여기.
아, 어지러워. 너무 더워. 뛸 수가 없어. 오, 진짜 예쁘다.
나중에 캐푸치, 카푸치노 나오거나 하면 더 찍자.
그래. 와, 여기 진짜 완전 외국 감성.
와, 진짜 여기 진짜 대단하다.
괜찮지? 내가 찾은 카페.
와. 오, 아니, 진짜 아트를 너무 잘하는데?
아트 잘하는 거야?
아니, 너무 잘하는데? 이 정도는 챔피언 좀, 어, 유니콘, 유니콘, 유니콘.
이거 말이야? 챔피언이야? 와, 이쁘다. 난 롱 블랙을 시켰는데 이게 뭐지? 하고 한참 봤다고.
<laughs>
알고 보니까 이렇게 내가 알아서 에스프레소랑 먹는 거였다. 이거를 여기에다가.
저, 까맣게 타버렸네. 이 옷을 입으니까 더 색깔이 까매졌어. 이거는 현지 카페 너무 좋아. 칭찬해.
칭찬해요.
아, 토스트를 해주신다는 게 이 말이었군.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 근데 이게 프렌치 토스트로 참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 그냥 먹어. 응? 아,
문상 그 자체 어, 단맛도 없다.
응? 바나나 맛이 나.
안 진해 근데.
다이어트 할 때 바나나 으깨가지고 빵 만들어 먹거든?
빡빡한 거.
그 맛이야. 맛있는 편에 속하는 바나나 브레드인 것 같아.
그리고 진짜 카페 너무 좋아요. 눈썹을 그리고 오라고 했는데 현진이가 눈썹 안 그려서 조금 모나리자 같긴 하지만. 근데 머리가 너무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고 뛰는데 엄청 편했어.
사람이니까? 어.
기름이 줄줄 하나?
근데 머리가, 두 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
내가?
응, 얼굴형이 가름하고 이뻐서 이 두상이랑 잘 어울려.
칭찬 멈춰.
알겠어.
빠빠이. 배가 너무 고파서 라면을 먹을 거예요. 지금 시간이 여기 호주 시간으로 한 시인데 열두 시 오십삼 분인데 아직 밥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코리아 한국 케이마트 가서 산 건데 너무 비싸 이거. 너무 비싸. 우와, 맛있겠다. 다 넣는 거 맞나? 너무 짜진 않겠지? 음, 소스, 어? 두 개 다 넣으면 안 되나? 하나만 넣는 건가?
응. 와, 와, 와. 너무 좋죠. 이렇게 이것도 카페도 있고 카페도 있고. 너무 좋아요. 우와, 여기 진짜 좋다. 미쳤다. 아니, 빵도 이렇게 있고. 너무 맛있겠는데요? 어, 구름이 많이 껴서 노을 지는 거 못 봤어. 우와. 핫한 호주 hot girl.
여기 지금 펜스 쳐져 있어가지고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 아닌 거야? 아, 이거 아니야? <laughs> 담이 왜 이렇게 높아 근데 여기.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큐알코드로 주문하는 거여서 원하는 게 아무거나
우와, 멋있어. 재밌다.
이런 경기는
<laughs> 그니까. 아니, 근데 우리 이거 시켜놓고 영상을 하나도 찍지 못해서 지금 먹다가 찍습니다. 이렇게 맥주 두 개랑 코리안 치킨.
총 맥주까지 다 해서 팔십오 원.
팔만 얼마.
어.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어, 맛은 있는데 거의 한국의 두 배다.
아껴 먹는 중. 그러니까 약간 알딸딸하면서 좀 피곤했어. 어, 피곤해서 더 뭔가 빨리 취한 것 같아. 아,